주룩주룩 주룩 저러는.
유리가 없어진 이 층 루프탑 누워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유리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. 비 안 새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되다니. 예, 일주일 동안 여기서 업무를 하고 주말입니다. 우리도 차박하러 갑니다. 나비야, 너도 잘 있어?
오늘은 전남 보성 율포 해변으로 우중 차박하러 가고요. 우리 차가 누수가 되는지 확인차 한번 가봅니다.
예, 요즘 저희는 보성에서 살고 있습니다.
예.
작년 팔월 이후로 진짜 비 오는 날 맘 편하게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. 또 비가 와도 좋아, 비가 와도 좋아. 율포 해변이 보입니다. 많이 우리가 걸어 다녔던 길입니다. 뭐가 바뀌었을까요? 어, 롯데가든 여전히 있습니다. 어, 카페가 생겼네. 센터가 있고요.
산책하기 좋지.
농촌 살기 했던 곳인데요. 올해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어우, 저 우리가 심은 꽃 그대로 있다. 예, 우리가 살았던 곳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. 농촌 살기 했던 곳입니다. 아, 그리운 곳입니다. 해수 녹차 센터가 있는 율포 해수욕장입니다. 여기서 이따가 해수 사우나를 해야 되겠네요. 율포 솔밭 낭만의 거리. 갯마을의 집은 줄을 선답니다. 그리고 카페가 두 군데가 짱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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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역시 주말은 주말이네. 오, 너무나, 너무나, 너무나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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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우와. 저쪽 캠핑 실은 이렇습니다. 와, 이렇게 많습니다. 화장품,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습니다.
이렇게 포해수욕장 솔밭 해변입니다. 이렇게 비가 와도 관광객은 많습니다. 저쪽 다양 올림천이 있고요. 저쪽이 천변입니다. 그래서 비가 오는 날 솔밭 해변에 텐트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바다 율포 솔밭 해변입니다. 이렇게 많습니다. 저희는 식당이 바로 갯마을 식당 옆자리 끝자리에다가 자리를 겨우 잡았습니다. 와, 비 오는 날 아주 분위기 있네요.
예, 우중 차박입니다. 지금 비가 보통 오는 게 아니네.
아,
많이 오네요.
어, 많이 온다.
예.
이야,
좋네. 차, 우중 차박 좋네.
어,
좋아요. 응. 문 꼭꼭 닫으니까 향이 아주 그냥 차 안에 확 배겼어요.
음, 아우, 커피 향 좋다. <laughs> 루프탑 내려놓고 혹시나 누수될지 몰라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차들이 빠져서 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이 단을 올리고 어닝도 폈습니다. 예, 천정도 잘 살펴보시고요. 예, 특별한 거 없죠?
그러니까 우중 차박 테스트인데요. 새는 게 없나요?
예, 새는 거 없어, 없죠? 없어야죠. 음, 음.
당연히 없죠.
오랜만에 여유 있는 우중차박 즐기고 있습니다.
멀리서 사진 하나 찍어요. 눈이 온다.
예, 예, 예. 예, 비 오는 날 지금 우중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누수 테스트하면서.
네. 오랜만에 부담 없이 비를 맞고 있습니다.
응. 뭐 지대로 테, 지대로 테스트 하는데?
음.
응? 어? 되는 게 없어요? 오늘 뭐 칠 밀리미터 온다는데?
지금 현재 칠 밀리미터.
뭐 비가 뭐 쿵쿵 끄떡없어요?
예, 지금 빗소리가 엄청 <laughs> 크게 들리네요. 그래도 불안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
아니요. 살살살 불러봤어요.
음. 와. 러닝도 괜찮지. <laughs>
삐딱해서.
우와.
어, 좋네요.
네. 주룩주룩주룩주룩.
쭈룩쭈룩. 어, 이 마트 재밌는데? 이 층에서 보는 비 오는 거? 여유있게 이 층에서 보는 비, 이것도 괜찮네. 우정.
음. 야. 오, 비가 종일 오네요. 오. 오, 홍수 난다, 홍수 나. 이야, 이야, 이야. 이야. 오늘 오는 집도 있네. <laughs> 음. 지금 오는 집도 있고요. 아, 완전히 주말이라 잔치날입니다. 잔치.
이렇게 이쪽이 바닷가입니다. 군에서 운영하는 율포 해수녹차센터에서 해수탕 하고요. 우리 명호는 저쪽에 있습니다. 편의점도 있고요. 율포 해수욕장입니다. 종일 비가 오는데도 차박하는 분들은 이렇게 많습니다. 잘 쉬었다 갑니다. 우중 차박 잘하고 갑니다. 우리 차 이상무!
이상 뭐?
이상무 확인하고 갑니다. 바이바이. 아, 푸르릅니다. 푸름, 푸르, 푸르, 푸르답니다.